아이들이 공부하는 대신 유튜브를 보고 싶다고 할 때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보고 있는 것 같고 도대체 공부는 언제 할지 잘 모르겠고 너 이거만 계속 보잖아, 그렇게 하시지 말고 만 살짝 적용해서 질문을 바꾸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책과삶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간의 생각을 연구하는 인지심리학자 김태훈입니다. 동화책이든 만화책이든 아이들이 책을 읽었을 때 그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 내용으로 아, 여기에 토끼가 있었는데 토끼는 왜 이렇게 행동을 한 거야? 혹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 우산을 쓰고 있다면 왜 이렇게 한 거야? 너무 당연한 질문인 것 같지만 아이들한테 그렇게 물어봐 주시면 아이들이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설명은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한테 그런 자극을 주신다면 정말 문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 그게 뭐냐면 왜죠? 그걸 되돌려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왜라는 질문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왜라는 질문이 왜 중요하냐면 그 질문 자체가 아이들을 고민하게 하고 또 원인과 결과를 계속 생각해보게 만들거든요. 그런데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그냥 왜? 왜 이런 거야? 이러면 아이들은 나무라는 걸로 착각할 수 있어요. 왜라는 질문이 꼭 야, 쓸데없는 거 궁금해하지 말고 공부나 해, 이렇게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한번 같이 이걸 찾아볼까? 이런 식의 질문이 되게 좋습니다. 다른 측면으로 이제 응답을 바꾸셔야 되는데요. 대부분 부모님들이 이제 아이들이 뭔가를 잘해왔을 때 결과에만 칭찬을 하시죠. 우와, 진짜 잘했네, 이렇게. 그러면 아이들은 그 순간 되게 으쓱하지만 그걸로 끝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나는 잘했기 때문에 더 이상 뭔가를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육하원칙만 살짝 적용해서 질문을 바꾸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이런 생각했어? 이거 언제 준비한 거야? 이렇게만 질문을 바꾸셔도 아이들이 갑자기 할 얘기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면 부모님이랑 대화가 풍성해지는 것은 물론 아이들이 아, 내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준비해 왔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를 얻었는지에 대해서까지 고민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한번 생각을 자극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 문해력과 독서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 문해력이 독서보다 훨씬 더 큰 개념입니다. 그래서 독서는 읽고 이해하는 행위까지를 말하죠. 그런데 문해력은 거기까지가 아니라 그걸 더 넘어서야 됩니다. 내가 읽고 이해하는 걸 바탕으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고, 그리고 누구든지 그것에 관심 있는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것까지를 문해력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독서만으로는 문해력이 향상될 수 없습니다. 그냥 책을 읽었다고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요즘 아이들의 문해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요. 여기서 오해를 하나 풀고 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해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에 뒤이어서 나오는 글들을 보면 대부분 특정 단어를 이해하지 못해서 문해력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금일, 이걸 금요일이라고 이해한다고 이제 아이들의 문해력이 떨어진다고 하죠. 근데 그거는 문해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요즘 잘 사용하지 않는 한자어를 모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래서 특정 단어를 모른다고 해서 문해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건 오히려 이런 방식으로 논쟁이 지속되면 문해력의 본질을 벗어나는 이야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진짜 문해력의 핵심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예를 들면 요즘 아이들은 고민을 하지 않고 무언가를 찾아보지 않고 그냥 검색만 하니까 디지털 기기 사용에 너무 익숙해서 문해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무슨 얘기냐면요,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그냥 정보를 받아들이는 체험만 하게 되면 생각이 거기서 멈춥니다. 경험을 하잖아요. 그러면 생각이 계속 이어집니다. 제 개인적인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아이한테 자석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때가 있었어요. 이제 학습지에 자석이 철이라는 금속에는 붙고 다른 곳에는 붙지 않는다라고 이제 종이에 쓰여 있었죠. 근데 만약에 그걸 영상으로 보여주면, 아, 철이 있으면 붙고 다른 데는 안 붙는구나 하고 거기서 생각이 멈춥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문방구 가서 자석을 샀습니다. 그래서 자석을 아이한테 주고 같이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붙여봤죠. 그랬더니 저희 아이가 굉장히 신나하면서 여기는 붙네? 아빠 이거는 철로 만든 거야? 여기는 안 붙네. 이건 철같이 생겼는데 아닌가 보네. 이런 얘기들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렇게 자꾸 경험을 해야 내가 얻어갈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지고 생각도 더 확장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 부모님들이 많이 바쁘시기 때문에 모든 걸 다 경험하게 하실 수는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두세 개라도 같이 해주실 수 있는 게 있다면 시간을 조금 내셔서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고요. 만약에 그것도 어려우시다면 아이들이 직접 공부한 거, 정보를 얻은 거를 아, 오늘 무슨 공부했어? 라고 물어보시지 말고 어떻게 된다는 거야? 라고 물어보셔야 돼요. 좀 전에 자석 이야기로 돌아가면 자석이 철에 붙는다는 거야? 그럼 다른 데는 안 붙는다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아이한테 설명하도록 유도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경험하는 만큼은 아니어도 아이들이 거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프레임입니다. 프레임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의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인지심리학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프레임은 아주 중립적인 단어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프레임은 내가 무언가를 볼 때 사용하는 시선이에요. 그건 100명이면 100명 다 다를 수밖에 없죠. 근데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하면 나만의 시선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누군가가 하는 얘기를 그냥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비판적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프레임은 무엇인가를 한번 고민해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도대체 이걸 어떤 방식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그리고 누군가가 말하는 것도 그 사람은 어떤 프레임으로 어떤 시선으로 이걸 보고 있는가를 자꾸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절충점을 찾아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20대 때 보던 시선과 30대 때 보던 시선이 다른 건 굉장히 정상적인 거거든요.
그러면 부모님과 아이들의 시선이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매우 정상적인 거죠. 그 차이를 받아들이실 수 있다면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것 혹은 아이들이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을 같이 이야기하면서 접목하거나 절충점을 찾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들이 공부하는 대신 유튜브를 보고 싶다고 할 때 그게 만약에 책과 삶이라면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고민하시는 부모님들 상당히 많으시잖아요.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보고 있는 것 같고 도대체 공부는 언제 할지 잘 모르겠고, 일단 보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정보를 습득하는, 내가 배우는 채널이 다양해졌다고 생각하시고 유튜브도 그거 중에 하나라고 받아들이신다면 그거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딱 유튜브 하나만 콕 집어가지고 너 이거만 계속 보잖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지 말고 유튜브를 왜 보는지를 먼저 물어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보고 있는데 왜 보는 거야? 그래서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면 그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아, 이런 목적으로 보는 거구나. 그러면 아빠 생각에는, 엄마 생각에는 이거는 이 정도만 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 너는 생각이 어때? 같이 물어봐 주셔야 돼요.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요, 자기가 어느 정도 봐야 되는지 사실은 알고 있어요. 근데 강압적으로 하시면 반발심에 더 많이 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아이의 의견을 물어보시고 부모님과 아이가 그걸 조정해 나가는 작업들을 많이 하실수록 좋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빠르게 합의를 보실 수 있어요. 일종의 협상인 거죠. 그런 협상을 좀 자주 하시면 훨씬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요, 이런 부모님들이 있으신데 아이들한테 유튜브 보지 말라고 하시면서 본인은 스마트폰만 계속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급한 일이 있으실 땐 보셔야죠. 그런데 아이들과 같이 있을 때 그 시간만큼은 잠깐 스마트폰을 다른 곳에 두시고 같이 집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같이 집중할 수 있어요. 아이들은요, 내가 본 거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뭐 어찌 보면 당연한 건데요. 문제는 내가 본 것에 대한, 내가 경험한 것에 대한 확신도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랑 대화할 때 보면 그 아이가 생각하는 게 틀렸어요. 그때 이건 그게 아니고 이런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 애들이 갑자기 발끈하거나 화낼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보고 내가 경험한 건데 왜 틀렸다고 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요, 직접 나무라지는 마시고, 아, 너는 이렇게 봤구나, 아빠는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걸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찌 보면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아이들한테 그때 그걸 나무라면, 아, 아빠는 내가 생각하는 거 싫어하는구나, 이런 오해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은 본인의 경험에 대해서 과잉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거를 미리 좀 인식하고 계신다면 훨씬 더 잘 대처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은요, 시간에 따라서 원인과 결과를 추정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발생한 사건이 나중에 발생한 사건의 원인이라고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하죠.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야, 이게 말이 돼? 이런 식으로 반응하지 마시고 왜 그런 시간의 순서로 발생했는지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운동 경기를 좋아한다면 운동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징크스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셔도 꽤 괜찮은 얘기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아이들이 이분법적인 구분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건 사실 인간의 본성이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무지개가 몇 개의 색깔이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7개의 색깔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무지개는 실제로 7개의 색깔은 아니죠. 근데 인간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구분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범주로 나눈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 범주로 나누느냐? 편하거든요. 그걸 하나하나 일일이 다 설명하지 않고 이거 7개의 색깔이 하면 얘기가 끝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우리 인간은 나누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건 아이들 때부터 보이는 현상이에요. 근데 그때 그거 말고 다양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들을 조금 말씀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직까지 우리나라에는 외국인이 많이 없어요. 예전보다 많아졌다고는 하지만 우리와 얼굴색이 다르거나 머리카락 색깔이 다르거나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이상하다고 합니다. 그건 이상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다양한 피부와 다양한 머리 색깔이 있다는 거를 뭐 사진이나 여행 등을 통해서 경험하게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꼭 해외까지 나가실 필요도 없죠. 우리나라 안에서도 얼마나 다양한 많은 광경들을 목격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경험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노력과 성실, 열심히 해야 된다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사람들을 성실성에서 이길 수 있는 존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만 계속 강조합니다. 노력과 성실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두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른들이 자주 하는 말이 열심히 해, 열심히 하면 언제든 결과가 나오게 돼 있어. 그 말이 틀렸다는 게 아니고요. 그 말이 잘못하면 우리를 착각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언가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결과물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살다 보면 그렇지 않은 경험들을 상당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걸 이제 저희는 노력 heuristic이라고 부르거든요. 내가 노력을 했으면 당연히 결과물이 좋아야지. 사실은 그렇지 않죠. 여기서 빠진 게 하나 있어요. 계획을 제대로 세워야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투자한 만큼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계획을 제대로 세우지 않고 그냥 시간만 투자하면 무의미한 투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계획을 잘 세우는 게 중요한데 여기에 계획을 세우는데 생각의 힘이 아주 강력하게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어떤 분야이든지 간에 그 분야의 전문가는 그 분야의 초보자보다 계획을 잘 세웁니다. 왜 그럴까요? 출발지와 목적지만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 출발지에서 목적지로 가는 동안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건, 그 다음에 상황적인 요인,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한다는 거죠. 그래서 미리 일종의 contingency plan 같은 것들을 세워놓고 위기 대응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plan A, plan B들을 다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시간 추정이 아주 정확한 편입니다. 근데 초보자들은 대부분 출발지에서 딱 목적지를 보는 거죠. 오, 저기구나. 에이, 금방 가겠네. 금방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깊이 생각하는 힘의 차이가 아닐까 싶거든요. 그래서 항상 계획이 틀어질 수 있다는 거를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래야 그걸 수습하기 위해서 중간에 막 부가적으로 쓸데없는 노력 같은 거 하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꼭 계획부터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거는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면서 생기게 된 폐해라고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시간 할인 현상입니다. 시간 할인 현상이라는 건 뭐냐면 미래의 가치를 충분히 판단하지 못하고 현재에 집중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당장 5만 원을 드릴 수 있고 1년을 기다리면 6만 원을 드릴 수 있다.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모든 분들이 5만 원을 선택하세요. 그래서 이유를 여쭤보면 1년 후에 무슨 일이 생길 줄 알고 내가 그걸 기다리느냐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사실 1년 후에 6만 원은 은행 이율로 따지면 세금 안 내고 20% 엄청나게 큰 금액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5만 원을 선택하는 이유는 미래의 가치를 낮게 평가한다는 거죠. 이걸 저는 즉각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무언가를 자꾸 찾는 데 익숙해져 있어요. 지금 보이는 거에 집중하게 마련이죠. 무언가 내가 준비해서 나중에 얻을 수 있는 결과까지 고민할 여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좋은 생각을 할 마음의 여유가 없고, 그래서 거기에 시간을 투자하지 못하고 그냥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는 생각만 자꾸 찾게 되는 거죠. 그런 측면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생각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는데요. 우리 부모님들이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공부하셨을 때 한번 떠올려 보시면 답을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전에는 공부할 때 참고서든 교과서든 노트든 쭉 본 다음에 큰 종이 같은 거를 펼쳐서 내가 공부한 것들을 하나씩 적어 나가고 그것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일종의 스케치나 그림 같은 걸 그려봅니다. 그걸 이제 마인드맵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 큰 종이 한 장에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요약 정리가 돼요. 그런 방식으로 생각을 했죠. 그러면 이게 일종의 구조가 형성이 되면서 아, 내가 지금 뭘 공부하고 있고 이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은 뭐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거든요. 근데 요즘 아이들이 공부하는 방식은 조금 다르죠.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뛰어넘는 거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내가 뭔가가 궁금하면 바로 그걸 눌러봅니다. 그러면 그걸 누르면 그거에 대한 답이 나오죠. 그리고 그 답을 찾다가 그 안에서 또 뭔가 궁금한 게 생기면 또 그걸 눌러봅니다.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가다 보면 즉각적으로 무언가를 얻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한참 지나면 내가 뭐가 궁금해서 여기까지 온 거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깊은 생각을 하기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아이들에게 큰 종이를 펼쳐놓고 너 지금까지 공부한 거 한번 써보자, 그리고 그거 나랑 같이 얘기해보자, 혹은 설명해 줄래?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호모사피엔스는 생각하는 또 다른 존재인 인공지능과 생각의 품질을 경쟁하고 있습니다. 사피엔스의 저자 유발 하라리가 이 상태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면요. 현생인류인 호모사피엔스는 오래지 않아서 무용계급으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굉장히 무서운 무시무시한 예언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아, 이게 말이 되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쓸모없는 인간이 된다는데 인간이 쓸모없다는 것 자체가 좀 받아들이기 어려웠고요. 과연 그렇게 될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자세하게 들여다보니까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변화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어요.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서 아, 좋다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이면을 보면 우리가 하는, 인간이 하는 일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쉽게 대체될 수 있는 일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굳이 사람을 쓰는 것보다 이나 로봇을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렇게 대체될 거고 인간은 점점 더 일을 덜 하게 되겠죠. 그러면 정말 쓸모없는 인간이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여기에서 그러면 생각하는 능력을 차별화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인간의 인지 능력 덕분에, 이건 생각하는 능력이거든요. 우리의 생각하는 능력 덕분에 여러 번의 혁명 동안 인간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습니다. 산업혁명 초기에 대부분 가내수공업이나 농업에 종사하던 사람들이 공장 노동자가 됐어요. 근데 그 중에 생각을 차별화한 사람들은 거상이 됐죠. 그러면 지금 그런 역사의 변곡점에 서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우리의 생각을 차별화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회생물학자 에드워드 윌슨이 한 이야기인데요. 연구실에서 홀로 연구하는 위대한 과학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접했던 그 많은 위대한 발명, 그 다음에 위대한 과학자들이 내놓은 결과, 그런 것들은 거의 예외 없이 모두 다 협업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생각은 같이 해야 된다는 거죠.